교회 방역대책 제이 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는 현장 예배로 드리며 기타 모임은 철저한 방역하에 현장 모임이 가능합니다. 주일학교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와 기타 야외 활동이 가능합니다. 교회 내에서 취식은 금지를 원칙으로 하며 교회 출입 시 교회 출입용 개인 큐알코드 확인 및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 칠월 십일 주일 오후 예배는 고대도 선교센터 헌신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고대도와 인근 섬들의 복음화와 한국교회 선교 유적지로서 자리매김하는 고대도 선교센터의 귀한 사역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칠월 십일일 월요일에서 십오일 금요일까지 이천이십이 전교인 수련회를 위한 온라인 특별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전교인 수련회를 통해 누리게 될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며 각 가정에서 온 식구가 함께 새벽을 깨우며 합심하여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칼 귀츨라프 한국선교 백구십 주년 기념 제구 회 칼 귀츨라프의 날을 맞이하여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십육일 화요일까지 고대도를 방문합니다. 제일 회 귀츨라프 국제영화제와 함께 칼 귀츨라프 한국선교 백구십 주년 기념식 및 학술 심포지엄, 정귀순 작가 작품 전시회, 주기도문 사경회, 한여름밤의 축하공연 등의 행사가 진행됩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성도님들을 오늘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